안녕하세요, 달달 홍지승입니다. 오늘은 실비스에서 새로 나올 신제품인 롤링 드래곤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롤링 드래곤은 이렇게 일반적인 핸들에 비해서 넓이가 엄청 넓어요. 지금 가로 세로 넓이가 비교도 안 되게 넓은 게 보이시죠? 이 넓어서 일단 좋은 점이 뭐냐, 일반적인 핸들은 제가 운동할 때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껴요. 특히 팔씨름 훈련을 할 때. 어떨 때냐면 제가 훅 연습을 하기 위해서 손목을 꺾게 되면 이 손목이 계속 밑에 걸려요. 걸리다 보니까 훈련에 집중도 안 되고 불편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이렇게 좁은 핸들에서 팔씨름 훈련을 더 쉽고 편하게 할 수 있게 보완돼서 나왔어요. 굉장히 넓어서 제가 원하고자 하는 훅 연습을 할 때에도 손목에 걸림이 없어요. 걸림이 없으니 중량을 높여서 훈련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훈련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이제 일반적인 핸들로 하는 시범입니다. 일반적인 핸들을 할 때 이 손목에 꺾었을 때 여기가 너무 강하게 부딪혀서 너무 불편해요. 특히 저처럼 삼각 섬유 연골에 좀 부상이 있거나 그러면 굉장히 이질감이 느껴지고 그 부상 통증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훈련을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좀 꺼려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핸들로 운동을 할 경우에, 근데 반면에 이 핸들은 굉장히 넓어서 제가 손목을 위에를 잘 잡으면 밑에가 부담이 굉장히 적어요. 물론 닿기는 하지만 이렇게 팔이 막 낑겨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작은 핸들은. 근데 이거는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핸들을 하면서 다른 핸들과 또 큰 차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안에 있는 롤링이 개별적으로 하나씩 움직여요. 이게 전체가 한 번에 움직여도 훈련할 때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는데 이건 추가적으로 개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원하는 부분을 더 집중해서 훈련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훅 훈련을 할 때 밑에를 좀 집중하고 싶다, 위에를 집중하고 싶다, 그럴 때 그 부분을 집중을 하며 훈련을 하면 그쪽의 방향에만 롤링이 돌아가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키우고자 하는 방향을 집중해서 훈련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제가 롤링 드래곤을 해보고 느낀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이게 화면상으로 이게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돌아가는 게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한번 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를 찍어놓고 요걸 잡고
네네. 오, 이게 개별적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네요.
따로따로 움직이죠. 위쪽을 제가 고정을 시켜놓고 아래쪽을 훈련하려고 하면 이쪽 부위만 따로 움직여요. 반대로 아래쪽을 쓰지 않고 위쪽으로만 훈련하면 위에만 돌아가요. 되게 집중적으로 원하는 부위를 훈련할 수 있고 이게 다 개별적으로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요. 이렇게 끈 달려있는 핸들은 이 핸들보다 두껍기는 두꺼운데 이 끈에 말리는 거지 이 핸들 자체가 돌아가질 않아요. 근데 이 핸들이 돌아가는 이런 류의 핸들은 얇아요. 이 핸들이 자체적으로 돌아가면서 굵기도 굵고 개별적으로 따로 돌아가는 핸들은 이 핸들이 유일한 핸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손목이 꺾었는데도 편하다. 와, 일단 느낌이 굉장히 좋고 튼튼해요, 엄청. 이게 무슨 탱크도 아니고 완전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 정말 진짜 달인인데.
핸들의 넓이가 넓어서 완전히 훅이 말린 상태에서도 충분히 홀딩할 수 있어요.
오.
롤링드래곤 핸들로 지금 몇 킬로?
지금
100킬로,
55.
20에 시소가 달려있고 110이니까 실중량 55kg.
오케이. 저의 토네이도 훅을 마스터하기 위한, 요즘 제 토네이도 훅으로 되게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끝까지 갔다는 사람이 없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35kg.
우와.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 아.
다른 각도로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오.
제일 아래 곱해져 있고 10kg를 추가해서 120kg, 실중량 60kg. 도전!
간다. 오호. 아, 고중량으로 운동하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 55kg로 힘을 안 뺐으면 조금 더 잘하는 건데, 다음번에 좀 더 무거운 무게로 찾아뵙겠습니다. Coming soon.